파이 플러스 세타가 얼마라고요? 당연히 코사인 세타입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얼마라고요? 사인 세타예요. 탄젠트 이분의 파이 세타가 얼마예요? 코탄젠트 세타예요. 그거분의 일이니까 여긴 도로 탄젠트 세타예요. 그럼 계산하면요. 이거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입니다. 이거 통분해서 계산하면요. 일 플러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요거는 일이 되니까 일 플러스 사인 세타니까 얘하고 얘하고 없어져 가지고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사인 이분의 삼 파이가 어디 있는지 기억하셔야 돼요. 당연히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입니다. 그 다음에 사인 이 파이에다 조금 더 갔으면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세타란 말이야. 플러스 사인 이분의 삼 파이에서 조금 더 갔으면 당연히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고요. 일 플러스 이분의 파이에서 왼쪽으로 조금 갔으니까 당연히 사인 세타입니다. 상식입니다. 알았죠? 머리에서 항상 그래프를 그리시고 익숙해질 때까지 하셔야 됩니다. 뭐야? <laughs> 그래서 이거 통분하시면요. <laughs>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분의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일 플러스 사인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래서 밑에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지. 그 다음에 어, 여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만 남을 거예요. 왜냐면 여긴 마이너스, 여긴 플러스가 되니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지워져서 그래서 마, 코사인 세타분의 예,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너무 쉬운 문제들이에요.